아, 어우 더워. 어우 뭐가 이래 더워. 아, 아 에어컨 리모컨 어딨지? 아, 에어컨 에어컨. 오케이. 오, 아 시원해. 오, 아 시원해. 천국이야 천국. 아.
아, 왜 이렇게 춥지? 응? 에어컨 켰네.
야, 야, 그거 왜 꺼? 더워.
아, 나 추워.
춥긴 뭘 추워. 야, 밖에 봐. 지금 삼십일 도야, 삼십일 도. 리모컨 어디 갔어, 리모컨? 아, 여기 있다.
아, 나 춥다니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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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에이, 그거 왜 꺼? 아, 참 이상하네.
응? 이상한데? 아빠, 오빠 열 나는데?
왜? 열난다고? 그럼 한번 보자. 오, 진짜네? 야, 너 아프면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약 어딨지?
버섯도리. 아, 숙제도 다 했다. 응? 감기도 다 나았네. 숙제도 다 했으니까 아빠랑 브롤 한 판 해볼까? 아빠!
네.
이리 와봐!
알았어, 조금만 기다려.
아,
아빠 불렀어?
아빠, 그게 뭐야?
왜? 이거 너 아까 감기 걸린 것 같아서 에어컨 키면 안 될 것 같아. 아, 여기는 바로 천당의 터널. 와, 와, 여기서 자면 딱 좋겠다. 어, 시원해. 천국이다, 천국. 아, 좋아, 좋아. 아.
아빠!
어?
이리 와봐!
알았어, 조금만 기다려봐. 그럼 버섯도리 방 가려면 이거를 끌고 가야겠지? 내가 그럴 줄 알고 엄청 길게 만들어놨지. <laughs> 자, 갑시다. 버섯도리 방으로. 웃자. 자자자. 어, 길 대고 있어, 길 대고 있어. 오케이. 아, 내가 이럴 줄 알았지. 버섯도리가 부를 줄 알았지. 아. 아, 이걸 묶어야, 아, 잠깐, 내가 들어가고 나서 묶어야 되나? 어, 맞아. 들어가고 나서 리모컨, 리모컨. 오케이, 리모컨 챙겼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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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지면 안 돼. 어, 일단 켜고.
이야, 이거 천국, 천국. 이야, 완전 꿀이야, 꿀. 오, 씨, 완전 꿀. 오, 완전 꿀. <laughs> 대박. 할 수 없나? 아, 서는 건 좀 무리네. 오씨, 여기 천국이야, 천국. 버섯도리 방으로 가자. 야, 아, 바지 팬티 나오면 안 돼. 아, 오, 오.
아빠 빨리 와!
알았어, 간다, 간다, 간다. 조금만 기다려라. 아따, 조금만 가라. 아, 버섯도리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아빠, 그게 뭐야?
왜? 이거? 너 아까 아프다고 해가지고 아빠 이제 너무 더우니까 아빠 에어컨 바람 이렇게 맞고 있어. 완전 시원해. 여기는 완전 천국의 길이야, 천국의 길.
아빠, 나 숙제도 다 했으니까 나랑 브롤 하자.
어? 어, 그러면 너도 이리 와. 여기 와서 같이 게임하자.
어!
오케이, 들어와.
아빠, 거기 시원한 건 맞아?
왜? 맞아, 여기 시원해.
아빠 땀 엄청나게 흘리고 있는데.
이거 땀 아니야, 땀 아니야. 이거 땀이 아니고 온도 차이 때문에 이슬이 맺히는 거야, 이슬이. 결로 같은 거야.
아, 그래?
절대 안 더워, 들어와.
근데 잠깐만, 나 핸드폰 들고 오고. 오, 시원한데?
그지? 자, 우리 거실로 가자.
어, 시원해. 그래.
가자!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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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어, 요 옆에 조심! 잘못하면 터져. 어, 저거에, 으짜, 으짜, 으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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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하다.
앉아, 앉아, 앉아.
진짜 천국이네. 아빠 근데 왜 그렇게 땀을 흘려?
아까 얘기했잖아, 이거 결로야, 결로.
어.
잠깐, 아빠 저 에어컨 가까이 갈란다. 여기는 좀 별로인 것 같아. 아, 사실은 아까 더웠어, 저기 끝에는.
나도!
와, 여기 완전 시원하다.
어, 근데 나. 자, 오늘은 시원한 비닐 터널에서 브롤 좀 해볼게요.
시원하지?
어, 아빠.
왜?
근데 시원한 건 맞아?
왜?
아빠 이마에 땀이.
아빠 얘기했잖아, 이거 온도 차이 때문에 생기는 땀이라, 땀, 아, 땀이 아니라 오늘 천국의 길 안에서 버섯돌이야 상자 까기를 하고 경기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버섯돌이 먼저 한번 해볼래요?
오케이. 나는 이것도 있거든.
오늘 너무 좋잖아.
어, 나 크로만 나오면 되니까.
어, 너 크로우 나오면, 그리고 너 스타파워 나올 수도 있잖아, 지금.
크로. 어, 크로.
안 돼, 좋은 거 아껴놔야 돼. 아빠 진짜 시원한 건 맞지?
맞아. 온도 차이 때문에 물이 너무 많이 생겨, 이거. 아, 화이팅!
마지막 상자다.
드 나올까요?
마지막, 아, 안 나와.
아, 안 나왔고. 버섯도리 나올 거라 기대는 안 했지만 스타파워라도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네. 자, 아빠. 자, 갑니다.
영부터?
나왔으면 좋겠는데?
나왔으면 좋겠네.
야, 이 상태에서 전설 나오면 완전 대박. 오늘 나오면 아빠가 너 먹고 싶은 거 다 사준다. 뭐 먹고 싶어?
나?
응.
음, 피자.
피자?
어.
오케이. 아, 피자 며칠 전에 먹었잖아. 다른 거. 자, 이제 마지막 상자 나올까?
나와라!
호! 아, 안 나왔는데.
아, 안 나왔네. 자, 아쉽지만 오늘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
경기나 한 판 할까?
그래?
화이팅!
화이팅.
이겨야지.
응.
야, 못해도 삼 등은 하자. 이 등 했으면 좋겠는데. 야, 야, 어디가?
난, 난 일 등 못해.
여기부터 먹고 하자.
일 등은 못해.
먹고 가자. 가지마. 일단 최대한 버텨야 돼, 우리는.
응.
올라가, 상자, 상자 먹으러 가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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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저쪽.
우리가 먹어야지.
어, 파이퍼다. 파이퍼 없어졌네.
오케이, 먹었고.
저기 니타네.
오케이. 스파이크 땡긴다.
어.
기다려. 맞지마. 너 좀 숨어있어. 땡긴다.
오케이.
오케이.
오!
어, 저거, 저거.
나 피했다.
음료수, 음료수 내 거, 음료수 내 거. 오케이, 일단 음료수 먹었다. 피 좀 채우고.
어.
여기 있었지?
니, 아. 어, 파이퍼 궁 있다.
오케이. 야, 물통 먹는지 잘 봐라.
네.
파이퍼 조심, 파이퍼 조심.
어.
너 궁 없냐?
궁.
일단 내 궁부터 채우자. 야! 튀겨, 튀겨, 튀겨.
파이퍼한테 막.
저, 약, 약 빨았다. 야, 니가 약 물어, 니가 약 물어.
어, 내가
내 파이퍼 땡길게. 아이, 이, 어씨, 삽질했어.
피했어.
오케이, 일 등이다. 일 등 각인데, 이거? 일 등 가나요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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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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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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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튀어, 튀어. 야, 밑에 약 빨로 가라. 밑에 약 빨로 가라.
내가?
어, 빨리. 어, 여기 약 떴다, 약 떴다. 이 약은 내 거. 어, 죽는다, 죽는다. 죽여, 죽어. 야, 빨리, 야, 충분히 이겨. 얘부터 죽여.
오!
아, 야, 야, 어디가? 일 등이야. 아, 야, 솔직히 이거 일 등 해야 되는 거였어, 이거.
와.
야, 한 번 더 가. 응. 아, 이건 땀이 아니야. 절대 아니야. 땀이 아니야, 이거. 먹고 와. 넌 가까이서 때려야지. 멀리서 때리면 안 되죠. 자, 저 뒤에 애들 때려주세요. 뒤에 애들 때리라고. 상자 때리지 마. 상자 때리지 마.
와, 죽었다. 어, 나 죽었다.
나도 죽일 거야. 어디 버섯도리 때리고 있노? 너, 너도 죽일 거다. 너 죽일, 죽인다 했지.
페니가 도와줬어.
알고 있어. 아무튼 같이 죽인 거야. <laughs>
우리, 나 공 탔어.
일단 펜이 땡긴다. 오면 잡히면.
어.
자, 펜이 요 이거 먹고 있을 때 땡길게.
페니 공격도 많네.
아니야, 때리자. 그냥 때리자.
다른 애들 도와준다.
응. 죽여. 넌 너라면 충분히 죽여.
어디에 설치할까?
어, 설치해. 어디. 땡길 거거든. 땡기는 거 조심해. 가지마. 가까이 가지마. 약발로 가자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가까이 가지마, 쟤네들. 아빠 약 먹고 올게.
어, 저기 약도 있다.
아, 알았어.
어, 약 또 나온다.
약 먹. 오, 일 등 각인데 이거? 약 먹으러 오세요. 약, 니가 물어. 예! 일 등 하이파이.
일단.
야, 아니 뭐야. <laughs> 야, 오늘 재밌었지?
어, 재밌었어. 어, 아빠 어디가?
어?
어!
아니.
아, 아빠 같이 가!
오지마! 향기로운 거 맞고 와.
버섯도리. 아, 이거 아까 아빠가 덥다고. 나는 아파가지고 아빠가 이거 비닐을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야.
아빠는?
아빠? 아, 방구 끼고 도망갔어.
빨리 치워!
나 혼자 어떻게 치워?
아우, 진짜.
오늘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 안녕. 아, 내가 먼저 나갈 거야.
간지럽지?
아니.